초승달이 떠오르는 밤이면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남포의 산새소리 고요히 오네. 가슴속 한가득 오랜 나 님의 고운 계절 어린 헛되리 파도치는 물결 위에 고이 고이 떠가다 청순한 이내양 천만년 흘러 흘러가. 좋다. 이어서 동전이 생각나. 어랑해 갈매서 저녁놀이 붉게 물든 밤이면 만호바다 경량소리 메아리치네. 끝없는 분노 바다에 퍼진 님의 고운 그 추억 어이 헛되리 넘실대는 물결 위에 고이 고이 떠가라 님을 향한 모종수 오늘 위에 울려 퍼져라. 청순한 양 천만년 흘러 흘러라. 아이고, <laughs> 앵콜도 들어보네. 오늘 기분이 정말 좋네요. 자, 어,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어, 가을하면 그러죠. 천고마비의 계절이라고. 사람들이요, 어, 양식의 계절이라고도 하지만은, 어, 꼭 먹는 것만이 양식이 아니고, 이렇게 풍류를 즐기며 또 이렇게 좋은 노래 들으면 그것도 하나의 어, 양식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러죠? 양식하면 먹는 것만이 양식이라고 그러죠. 예? 많은 문화를 내가 이렇게 알고 취미로 즐기면 그것도 내 마음의 큰 양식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맞죠? 여기 계신 분들 지금 양식을 드시고 계시죠? <laughs> 풍류를 즐길 줄 아는 사람이 최고예요. 똑똑하면 뭡니까? 돈 많으면 뭐예요? 정치자는 대통령 필요 없어요. 내가 즐거우면 그것이 똑똑하게 사는 겁니다. 맞죠? 정치한 사람들 봐봐요. 지금 난리잖아요. 예? 어, 그러나요? 어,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그 모습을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내가 즐기면 그게 정말로 잘 사는 인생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돈도 안 돼요. 그러나 공기가 너무 좋잖아요. 두 번째는 나를 찾아온다는 것이 그게 행복입니다. 우리 아버님이요, 이놈아, 태어나서 아침 잠을 탁 자고 일어나면 네가 필요로 해서 찾아가지 말고 많은 분들이 너를 필요로 해서 찾아온 사람이 되거라. 그렇게 제가, 왜 그러셔요? 지금 나한테 필요로 해서 찾아왔어요? 와, 벌써 막 이렇게 찾아와야 된다니까. 이렇게. 아이고, 마하바냐 마라밀다 모지사바하. <laughs> 봤지? 재문아 봤지? 사람이 이렇게 어, 나를 필요로 해서 찾아온 사람이 돼야 됩니다. 정말.
아, 저분이 재무님이세요?
아저씨 알아요?
아니요, 방금 재문아 맞지 이랬잖아요. 아니 항상 아니 항상 영상에 재문아 재문아 하길래.
<laughs> 아저씨, 아저씨 가까이 가지 마세요. 급이 틀려. 저분은 진짜로. 예.
네, 알겠습니다.
인심 좋은 양반님네 심청전을 들어봤나. 골백 번도 더 들었지. 맘씨 착한 심청아씨 삼백섬에 몸을 팔아 맹인의 비 눈 못 뜨고 심술궂은 뺑덕어미 남의 것만 탐내더니 흔쾌 죽어서 지옥 간대. 심청이 곡성에서 왔어 저분이. 예, 내가 그래서 한 곡 불렀네. 내가 옛날에요 곡성 그 면민에 나가고 군수님이 딱 앉아있는데 내가 이 심청 품바 타령을 내가 불렀더니 야, 그 양반이 오만 원짜리 하나 주대. 정말이요. 이분이 애진간에 돈 안 쓴다고 그러더라고. 근데 내가 딱 앉혀놓고 이 노래를 딱 부르니까 주머니에서 돈이 나면서 일어나서 박수를 치더라니까요. 와, 이분도 풍류를 즐길지 않은 사람이고 우리 각설이하고 수준이 똑같은데 이분도 보니까 서울대 음대 나오셨다고 그러더라고. <laughs> 자, 잔소리 하지 말고요. 자, 무엇을 한다? 동전인생 시원하게 한번 갑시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좋아요? 네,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 박수 한번 주십시오. 동전인생 신나게 한번 갑시다. 흔들어! 팔서희. 하하하. 좋다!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 흘러가는 청춘 돈이 금 값없이 약한 동전 같다. 내 과거 그 누가 자존심 내 목숨보다 사랑 지난 날 아픔 속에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추억받고 나 여기 와 다시는 울지 않으리. 하! 하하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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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바라 바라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보이고만 값없이 약한 동전 같았던 내 서름 그 누가 자존심 내 목숨보다 사랑 지난 아픔 속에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의 미워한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눈물방울 삼키며 오늘을 위하여 모진 세월 나의 미워한다. 인생은 지금부터야. 좋다. 좋죠? 야, 이런 노래 부르니까 앵콜 하는구만. 어, 내가 듣고 싶은 말은요, 여러분의 앵콜. 그렇죠? 남자들이 제일 듣고 싶은 게 뭐냐면요, 앵콜. 왜 그러냐면 사모님이 앵콜 그러면 이거 한 번 더 해주거든. 그러니까 남자들은요, 꼭 사랑을 하고 나면 듣고 싶은 게 앵콜이라는 소리예요. 우리 사모님도 집에 가서 꼭 어, 사랑을 나누고 나서는 여보 앵콜 그럼 한 번 더 해줘요. 에이씨. <laughs> 채문아 맞지? 맞지? 응, 저, 저 우리 사모님도 딱 나이가 불혹의 나이인 것 같아. 십 대는 샘플, 이십 대는 신상품, 삼십 대는 정품, 사십 대는 명품. 몇, 몇 살이에요? 오? 사십 대 명품이네. 하, 난 오십 대인지 알았네. 오십 대는 오십오 기로 하는 나이가 오십 대네. <laughs> 어, 제 재문이처럼 육십이면 육갑만 떨고 있네. <laughs> 우리 조아리처럼 칠십 대는 칠만 칠하고 있던데. <laughs> 각설이니까 이런 말 하는 거예요, 가수님. 예? 또 우리 가수가 이런 말 하면 절대 안 돼요. 큰일 나요. <laughs> 아, 자, 좋습니다. 정말로 한 분이고 두 분이고 저에게는 소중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나이 들면서요, 내려놓고 비우고 하는 습관이 되네요. 어, 모르겠습니다. 정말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는요, 뭐든지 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기는데 이제 육십 대가 넘어가면서는 뭔가를 이제, 어, 생각하게 되고 내려놓게 되고 비우게 되고 그런 마음입니다. 신청곡 없죠? 신청곡이 없어서 제가 노래 한 곡 더 하겠습니다. 뭐? 뭔 노래 할 것 같아요? 조아리님? 응?
왕대.
에? 모르죠? 에? 그렇다. 또 계속 해보세요. 에? 오빠 오라버니? 비웁시다. 비웁시다. 하이! 마음을 비워! 먹구름이 몰려온다. 한숨은 왜 쉬나. 언제 그랬냐는 듯이 햇살이 비추 한눈두이 꽃이 진다고 울상은 왜 짓나. 때가 되면 다시 꽃필 테니 비우자 마음을 버리자 미련을. 아리아리 아라리 인생꽃 힘들어도 웃으면서 넘어가고 아리아리 아라리 인생꽃 고달퍼도 신명나게 넘어가고. 아! 김광호 처음 오셨는데 어서오세요. 먹구름이 몰려온다고 한숨은 왜 쉬나. 언제 그랬냐는 듯이 햇살이 아이고 한두이 꽃이 진다고 울상은 아 도와주는 거네. 날 주는 게 아니고. 비우자 마음을 버리자 미련은 아리아리 아라리 인생꽃 힘들어도 웃으면서 넘어가고 아리아리 아라리 인생꽃이 고달퍼도 신명나게 넘어가세 넘어가고세.
좋다. 좋죠? 나는 어쩌면 이렇게 노래를 못하는지 몰라요. 우리 아무 어머님이요 구십구 살 드셨어요. 어저께 가갖고 명절 때 갖고 어머니 난 날라면 좀 똑똑하게 장동건처럼 나눴든지 아니면은 태어나서 내가 저지금 날 때 재산이라도 좀 많이 주든지 뭐 특별한 것 좀 잘해놓지 뭐 이렇게 거지같이 만들어놔서 그냥
그게 거지 어디 각설이 하지.
이라고 계셔요. 나 누군지 알아요? 이라고 계셔. 구십구 살 드셨는데.
우리 엄마는 구십일.
구십일? 아직 처녀예요, 그러면.
맞아, 처녀.
아직 처녀예요. 그 생리대 좀 사다 주고 그래.
그게 많이 사다 줘 생리대도.
예. 에, 그런데 사실 그럽니다. 저보다는 우러러봐야 할 것이 내가 못하는 것을 남들이 잘할 때 정말 우러러봐지게 되고 배우게 됩니다. 사람은. 그러면서 커가는 거죠. 쉽게 말해서 익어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이 먹으면서. 자, 창에 계신 분들 점식이 방송 심심하죠? 아, 이번에는 제가 어, 뭐 노래 신청곡이 있다고요?
뚱수가 김강호 옆에 뚱수에 엇갈린 사람.
똥수에 엇갈린 사람이 있어요? 나 그런 노래 모르는데.
패스!
아, 참 미치겠네.
내가 가르쳐줬잖아요. 모를 때 패스하라고요.
열두 줄? 음, 열두 줄.
김강호님이 옆에
김강호님이요. 어, 영어로 이렇게 오신 분은 누구예요? 스펠링?
저기는요, 저기 필리핀이라 잘 몰라요.
아, 필리핀은 사우디 밑에 아사라비아? 아, 홍콩 밑에 땅콩. <laughs> 어?
방을 바꿔요.
아, 팔설이님이요. 점식이 형님 잘하요 그랬는데 팔설이는 나는 여자로 봤는데 남자네.
성기다고.
에이, 난 몰라 그 사람이 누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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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기, 기. 성자하고 기자하고 보태면 뭐가 되는 거예요?
성기.
누가 그러냐? 성하고 기하고 합치면 뭐 돼야 돼?
성기.
바보야, 기성이지. 씨.
성기지.
어, 말을 저렇게 말할까 진짜로. 씨.
아따 그 거시기께.
거시기께 거시기요? 어, 그럼 이분도 공분인가요? 아, 김강호님, 어, 음, 안 나오신가요? 이미 가고 가셨어요. 우리 금수련님이요. 어, 금수련님 준비하시오. 금수련님, 금수현이죠.
금수현.
여기는 금수련이라고 써줬어. 그래서 내가 지금 묻는 거예요. 어, 아, 또 나는 진짜로요. 언제 나와요? 그러면 나는 막 마음이 바빠져요. 기다리고 있는데 이렇게 창에서 언제 나와요? 종아리가 언제 나와요? 그러고 물어본 사람이 꼭 있어요. 내가 하고 있는데 종아리가 언제 나오냐고 막 한 사람이 누구냐면 이 사람하고 저 사람이죠.
성질나게 짜증나게 진짜로. 형님 열심히 해요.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한 번 더 하시오. 그래야 되는데 언제 나와요? 그럼 꼭 이렇게 잘생긴 사람들이 꼭 우리 조아리 품바를 좋아하더라고. 나 미쳐버렸네. 자, 제가요 엇갈린 사람하고 열두 줄하고 해야 돼요. 제가 안 하면 맞아 죽어요. 저는 하고 해드릴게. 아, 진짜 이쁘다. 결혼했어요? 아 그래, 내가 봐도 안 할 것 같아. 이 아저씨가 결혼 안 했다는 게 좋아서 환장을 한. 이 아저씨도요 장가는 안 갔어요. 결혼만 세 번 했어요.
똥수도 똥수도 안 했어.
아, 똥수도 그랬어? 에? 에이구 이거 잘났다 잘났어. 자랑이다 이씨. 각 태가질래 돌려 쳐먹겠다 이씨. <laughs> 자, 우리 김용임 씨 노래죠. 열두 줄 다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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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둥기당기 둥기당기. 참 곱다. 금수연씨 고와. 가슴을 뜨는 가야금소 달빛이 가야금소 한 줄 동기 애님이 생각난다. 또 한 줄을 동기 술 맛이 절로 난다. 동기당기 동기당기당 동기당기 동기당기. 사랑 사랑 내 사랑아 어와둥둥 내 사랑아 열두 줄 가야 시사여 어느 누가 달래주리. 좋다. 가슴을 뜨는 가야금소 국고간장 애타는 소문 아! 한 줄을 동기 애님 생각나고 또 한 줄을 동기 술 맛이 절로 난다. 동기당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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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사랑 내 사랑아 어와둥둥 내 사랑아 열두를 가야 신이 있어요. 어느 누가 달래주리요. 아, 달봉님 어서오세요. 우리 김강호님 처음 오셨는데 마음에 들었는가 모르겠습니다. 저는요 정말로 노래도 못하고 돈도 못 벌고 기술도 없고 단 이것만 잘해요. <laughs> 자주 좀 오셔서 점식이 힘 좀 실어주시고 또 우리 조아리 품바님도 힘 좀 많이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저 뚱수님, 뚱수씨인가요? 뚱수님입니까? 어? 뚱수가? 이 사람 뚱뚱해서 뚱수라고 그러는 거예요? 몸무게 좀 나갈까?
날씬한 게
아, 날씬하니까 뚱뚱하고 싶어서. 정답! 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여자 같아요? 남자 같아요?
여자.
여자. 그러면 그 여자는 생리가 끝났을까요? 생리를 할까요?
지금 하고 있는 중.
아, 하고 있다고. 그러면 이제 사다 줘야 할 것이 생리대만 사다 주면 되겠네.
그렇지.
아, 템포로 갖다 주면 될까요?
그렇지.
아, 나하고 딱 맞네.
템포를 어떻게 알아요?
<laughs>
저 아저씨 좀 뭉큼하네.
왜?
템포를 어떻게 알아요?
치질 걸렸거든.
예?
치질 걸려.
치질 걸렸어요. 아, 템포를 거기다 꼽아요?
참.
아, 그렇구나.
저 새끼 웃긴 새끼 진짜 확 그냥. 아저씨! 그만 끝까지만 얘기해. 더 지나가면 안 되는 것이야. 그제? 예. 아, 나 선글라스가 잘 어울리네. 어, 가을 여자 같아요. 근데 외롭겠습니다. 쓸쓸하니 옆구리에 비어있는 것 같네. 이런 데 올 때는 하나 차고 와야지. 이런 데 오면서 진짜로 자기 신랑 자기 각시 데리고 온 사람이 제일 멍청한 사람이네 진짜로. 저 재물처럼 혼자 와야 돼. 여자 둘 데리고 와야 돼 저렇게.
그렇지.
그러지? 저아버님 맞죠?
예. 거기 저, 그 저 잘생긴 사람 뒤에 지금 여자가 두 명이 같이 왔어요. 이 대 일로. 근데 왜 거기다 대고 조아리님이 껄떡거립니까? 눈치 없이. 야, 저렇게 눈치가 없을까? 이. 어휴, 저렇게 잘생긴 인간 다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진짜로. 배 아파 죽겠어. 자, 우리 전팔님 지금 어, 공연 열연, 열연하고 있을 것 같은데, 엇갈린 사랑 한 곡 하고 하고, 금수현 씨.
못생긴 놈이 먼저 죽어받으면 되지.
에?
잘생긴 놈이 죽지 말고 못생긴 놈이 먼저 죽어.
아하, 맞아요. 나도 죽고 싶은데 못 죽어서 그래요. 어? 염라대왕이 못생겼다고 오지 말래.
나랑 갈까?
어디? 저기 어디?
저 뒷동산.
에헤, 나도, 나, 나야 thank you죠. 나야 thank you지.
여보세요, 뒷동산 공동묘지예요.
<laughs> 나야 thank you죠. <laughs> 자, 엇갈린 사랑 한번 갑니다. 여러분, 불후의 명곡 해남 출신 전팔님의 노래 하하하 좋구나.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왜 나만 아파해야 해. 그대는 아 없었던 듯이 다른 사람 찾아가는 이리 떠난 그대 사랑 미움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나. 맺지 못할 우리 사랑 추억 속에 묻으면 그만인 것을 바람처럼 흔적조차 남지 않는 우리의 엇갈린 사랑 애타는 이 밤 세월 가라 모두 다 잊혀지겠지. 장구의 조아리 아리아리 조아리 제물이 친구 조아리. 이리 떠난 사랑 미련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나 맺지 못할 우리 사랑 추억 속에 묻으면 그만인 것을 바람처럼 흔적자 남지 않는 우리의 로살리 사랑 애타는 이 밤 세월 가며 모두 다 잊혀지겠지. 애타는 이 밤 세월 가며 모두 다 잊혀지겠지.